오늘 김장을 좀 했습니다. 김장김치에 삼겹살 수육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삼겹살 삶을 때 아, 이게 하수오를 넣었어요. 하수오 좀 넣고 아, 양파를 좀 넣었습니다. 아, 그랬더니 어, 돼지 그 특유의 냄새도 안 나고요. 참 좋네요. 오늘 이렇게 한번 예, 먹어볼까 합니다. 아, 술은 이 담은 술인데요. 담은 술인데 조금 따랐습니다. 요만큼 한 병, 한 병 정도 될 것 같네요. 그러면 잔을 한번 갖고 올게요. 음. 예, 우리나라는 그렇잖아요. 어, 김장하고 나서 예, 수육하고 이렇게 즐거움, 예, 같이 이렇게 먹는 즐거움도 있지 않습니까? 지금 기름, 김이 예, 모락모락 나죠. 아, 제가 음, 술은 조금 한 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병이 작은 병이에요. 이렇게 작은 병인데 요만큼 따랐어요. 요만큼. 그러면 음, 요렇게 지금 온폭이에요. 온폭인데 여기에 이제 요렇게 손으로 척척 걸쳐 먹는 맛 아시죠? <laughs> 네, 남자라고 해서 김치 못 담을 것 같죠? 자기 입맛에 맞춰서 이렇게 담으면 돼요. 젓갈은 뭐 괜찮은 거 썼습니다. <laughs> 까나리 액젓, 그리고 마늘, 생강, 뭐 여러가지 들어갈 건 다 들어갔습니다. 아, 양념을 할 때 소금도 넣지 않습니까? 맛을 가며, 봐가면서 음, 그렇게 했고요. 이 배추 절임은 음, 소금을 타서 물에다가 예, 그렇게 배추 절임을 했고요. 어, 생강, 마늘 뭐 여러가지 뭐 들어갈 거는 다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새우젓갈 조금 들어갔고요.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이 맛 아실란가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유, 벌써 군침이 약 삼십 분 삶았어요. 하수 뿌리하고 양파 넣고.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양념도 아낌없이 팍팍 넣었습니다. 그리고 고추도 제가 재배했거든요. 고추 색깔 한번 보십시오. 음, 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비닐봉다리에 아, 이렇게 넣었습니다. 저는 이 알배기 김치보다 이 파란 김치 있지 않습니까? 파란색. 이걸 좋아합니다. 저는 알배기는 별로 잘 안 먹고요. 음, 파란색. 배추가 이렇게 알이 너무 가득 차면 별로입니다. 애들이 좋아하잖아요, 애들이. 자, 그럼 또 한번 먹고. 아, 제가 이거 술을 개봉을 안 했네요. 오늘 모처럼 어, 음, 한잔 하고 싶네요. 요즘 알바한다고, 음, 관공서에서 알바를 하면 술은 절대 먹으면 안 돼요. 그래서 약 한 십오 일 정도 전혀 입에 대지 않았습니다. 아우, 요거 파란 거 있지 않습니까? 여기 맛있어요. 요게. 아마 김치 맛을 아시는 분은 파란색을 좋아합니다. 음, 요거는 하수. 아, 제가 이거 농사 지은 거예요. 농사 지었는데, 음, 괜찮네요. 지금 시간이, 음, 다섯 시 십삼 분이네요. 어, 지금 저녁 먹을 시간인데요. 음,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가족들과. 또 김장할 때는 또 이렇게 가족분들, 뭐 친지분들 이렇게 오셔서 도와주잖아요. 뭐 딸이라든가.
예, 와서 이렇게 도와주시잖아요. 그러면 모여서 큰 가마솥에 뭐 돼지 뭉탱이로 이게 삶아서 그 즐겁게 먹는 모습 여러 번 봤습니다. 올해. 그리고 저희 동네는 김치를 담으면 서로 이렇게 조금씩 갖다 줘요. 아, 제가 올해 음, 열 포기 담았습니다. 열 포기. 열 포기 담으면 굉장히 오래 먹거든요. 모자라요. 이제 김치가 익으면 뭐 김치찌개 같은 거 뭐 또 있지 않습니까? 고등어 뭐 그런 거 이렇게 음, 좋아합니다. 양념을 제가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게 뭐 최고의 뭐 맛이 아닐까요? 이렇게 벌겋지 않습니까? 이 김치는 양념이 많이 들어가야 좋고요. 두, 첫 번째는 이 배추 절임을 잘해야 됩니다. 배추를 절임을 잘하고 어느 정도 한 세 번 정도는 세척을 하고, 그러면 이제 찢어서 맛을 보는 거예요. 이게 얼만큼 작은지. 그래야 이제 간이, 간하고 비율을 맞춰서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옛날에 저희 어머니가 김치를 그렇게 잘 담았어요. 그때는 뭐 나이 어린 시절이죠. 뭐 옆에서 좀 도와드리긴 했는데 시골은 그래요. 뭐 최소한 백 포기 이상 담아야 돼요.
와, 이렇게 이 생김치에 이렇게, 음, 수육을 먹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시잖아요, 이 맛, 그죠? 아, 정말 좋네요. 정말 좋아. 아, 내일부터 또 날씨가 풀린다고 그래요. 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새파란색이 더 많죠. 우리 시골은 이렇게 김치를 담아도, 음, 냉장고에 넣어, 안 넣어도 됩니다. 그냥 밖에 그 온기 속에 담아 놓으면 돼요. 온기 속에. 그러면 자연히 그 발화도 잘 되고요. 뭐 봄까지는 뭐 무난하게 할 수 있고, 또 뭐 시골에는 딴 반찬이 있습니까? 뭐 시래기 말려놨다가 청국장, 시래기, 아, 두부 좀 넣고요. 뭐 갖가지 뭐, 아, 저번에 제가 그 올봄에 그 두릅, 그 생두릅을 삶아서 말렸거든요. 아주 좋더군요. 그 생두릅 말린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도 봄에 두릅이 나온다면 무조건 사세요. 사서 이렇게 말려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진짜 이 묵나물 끝내줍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제가 이제 호박을 이렇게 쫑쫑 썰어서 이렇게 이제 말려 두었고요. 비닐봉다리에 이러면 곰팡이도 안 쓸고 좋아요. 냉장고 열 필요도 없고요. 제가 두릅을 얼마나 깎아서 말렸는지 여러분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많이 말려놨어요. <laughs> 된장찌개 할 때 넣어도 되고요. 불렸다가 음, 이렇게 조물조물 이렇게 뭐, 음, 그렇게 해도 되고요. 이렇게 말리면 이제 이렇게 까만색으로 고사리처럼 이제 갈색으로도 변하기도 하고 그래요.
이제 두 번째 꺾었을 때, 예, 그때 이제, 이제 많이 하고요. 예, 내년 봄에는 또, 음, 산에 또 열심히 다니고 해야죠. 아, 근데 술이 굉장히 쓰네요. 안 마시다가 마셔서 그런가 봅니다. 오늘 제가 술 오늘 입에 된다면 약 한 십오 일 조금 넘은 것 같은데요. 비록 알바지만 그래도 지킬 거는 지켜줘야 되고, 음, 거기에도 보면 또 후배들이 많거든요. 또 선배님들도 있고. 그래서 기본 예의는 지켜야 되고, 음, 그런 거예요. 우리 막내 동생이 거기서 일을 하니까 우리 막내 동생 그 창피를 주면 안 되잖아요. 아, 정말 좋네요. 제가 석잔 마셨는데 아직도 이만큼 남아있습니다. <laughs> 이만큼 남았어요. 민찬 친구야, 먹고 싶지? 음, 너도 김장은 많이 했잖아. 그지? 아, 요게 옥속에 티가 하나 있네요. 그럼 요걸로 살짝 요렇게 바꾸겠습니다. 보기 싫네요. 그쵸? 음, 이 고춧가루는 아낌없이 팍팍 넣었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이제 이 삭으면서 찌개를 했을 때 아주 좋아요. 아무리 김치를 잘 담는 사람도 장인 뭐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 김치 먹어봐야 별맛 없어요. 그 옛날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전통 비법으로 그 만든 그런 사람들 못 따라옵니다. 진짜입니다. 제가 거짓말 안 합니다. 뭐 텔레비 나와가지고 뭐, 뭐 장인, 아유, 그런 사람들 안 해요. 그 김치 공장에 그 뭐 장인 그 그분들 그 손 빌려서 그 담는 거 있잖아요. 사실 입맛에, 입맛에 맞을까요?
김치는 또 짜면 안 돼요. 삼삼하면서 그 간간한 그 천일염을, 천일염도 좋은 걸 써야 돼요. 천일염은 저는 보통 이 사 년 정도 간수를 시킵니다. 그러면 그 짠맛이 빠지고요. 간수가 빠지면 어떤 맛이 나는지 아십니까? 뒷맛이 달아요. 아, 남자가 이, <laughs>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저도 이제 기항해서 이렇게 살다 보니까 음, 이 스스로 이렇게 해 먹을 수 있는 그런 게 생기더군요. 아, 여러분 뭐 김치 그 김장 안 하신 분들 많죠? 김장은 좀 늦게 할수록 좋습니다. 좀 있으면 날씨가 푸근하잖아요. 물론 요즘 뭐 김치 냉장고가 좋아서 숙성이 잘 되지만 김치통에 넣고 땅에 파묻는 것도 참 좋습니다. 이게 삼 년 후에 꺼내서 먹으면 냄새는 시큼한데요. 그걸 빨아서 이 볶아 먹는다든가 뭐 다양한 만두를 만든다든가 끝내줍니다. 끝내줘요. 아, 이 도시에는 또 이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그렇게 못 하잖아요. 대부분 보면 그 시골에 살고 계시는 분들은 요즘에는 잘 안 해요. 옛날에는 땅에다 많이 묻었어요. 약 삼 미터 그 깊이로 이렇게 파서요. 묻고 그렇게 했죠. 저희 부모님들 그렇게 했어요. 야, 오늘따라 부모님 생각이 나네요. 이렇게 김치 음, 담고 저도 뭐 부모님에게 배웠지만요. 음, 요즘 주부님들 그 김치 못 담아서 뭐 유튜브 <laughs> 아이고 유튜브 보고 요리도 유튜브 보고 따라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이 자기 식성의 양념이라든가 그 똑같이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실패할 가능성이 많고요. 나는 어떤 그 뭔가를 만들겠다는 이 관념이 있어야 돼요. 그분들 따라하면 성공을 못해요. 뭐 몇 큰술 몇 큰술 그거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이 감으로 하는 게 감으로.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틀리다면 음, <laughs> 틀린 건 아닙니다. 틀린 건 아니고 진짜 요리 잘 하시는 분들은요, 저울 같은 거 달지도 않아요. 그리고 이 요리할 때 설탕이라든가 이런 건 좀은요, 우리 몸을 갖다 망치게 합니다. 아시잖아요. 요거 한번 재볼까요? 요거 요렇게. 이 숨이 덜, 덜 죽으면 김치는 물이 많이 생겨요. 그 안에 수분을 완전히 빼주면 참 좋은데요. 음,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소금물을 물에다 풀어요. 짭짤하게 해서. 그러면 한 삼 일 정도 이렇게 완전히 배추가 그 숨이 죽는다고 그러잖아요. 미국에서는 숨이 죽는다 이런 말 쓰면 이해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배추 보고 숨이 죽는다고 그래야지 어떡합니까? 다른 말 표현이 없는데요. 첫 번째는 저희 엄마가 그러는데요. 이게 숨을 잘 죽여야 된다고 그래요. <laughs> 옛날에 저희 엄마가 그래 이야기했어요. 뭐 절임이라고 그랬잖아요. 옛날에는 뭐 절임 이런 말 없었습니다. 경상도 사투리가 뭐 그런 게 있겠습니까? 오늘 아무쪼록 이렇게 나만의 즐거운 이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네요. 어, 뒷집 형님 나중에 불러서 고기는 이렇게 많이 남아있어요. 불러서 김치 좀 드리고 싶고 나름도 하고 싶고 그렇네요. 아, 아, 내일부터 또 날씨가 이제 많이 풀린다고 그러네요. 그 이후에는 아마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날씨가 추워질 것 같고요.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예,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만 먹고 음, 술은 다 못 마시겠네요. 내일 또 출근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음, 요것만 조금만 이렇게 해서 이제 이만큼 남았습니다. 이만큼 남았고요. 요거는 뚜껑을 닫고 음, 그렇게 하겠습니다. 요렇게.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건배 한번 하입시다. 건배. 그리고 요즘 환절기라서 이 감기 조심하시고요. 감기인지 뭐 그건지 모르지만 아무튼 조심하십시오.
저는 난방을 전부 다 나, 그 전기로 합니다. 전기. <laughs> 전기세가 참 많이도 나와요. 이, 그 판넬 가지고 했거든요. 그 판넬 필름이라고 있어요. 조금 세게 틀으면 후끈후끈합니다. 근데 전기세가 많이 나와서 그렇지. <laughs> 아, 여러분 어때요? 이렇게 비록 남자가 다, 담았지만 음, 살아가는 마음으로 봐주시고, 음, 구독을 누르지 않았다면 한 번쯤 생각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